북유럽 스타일 인테리어, 이것은 단순함, 기능성, 그리고 자연스러움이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 철학입니다. 스칸디나비아 국가들 노르웨이, 덴마크, 스웨덴, 핀란드, 그리고 아이슬란드에서 유래한 이 스타일은 깔끔한 라인, 최소한의 장식, 그리고 기능을 중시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디자인의 핵심은 적은 것이 더 많은 것이라는 원칙에 있습니다. 넓은 공간감, 밝고 통풍이 잘 되는 환경, 그리고 편안함을 제공하는 자연 소재의 사용이 특징입니다. 북유럽 인테리어는 또한 자연과의 연결을 중시합니다. 자연스러운 색상 팔레트, 목재와 같은 자연 소재의 사용, 실내 식물을 통해 외부 환경과의 조화를 추구합니다. 이는 스칸디나비아 지역의 긴 겨울과 짧은 여름을 반영하는 것으로 실내 공간에서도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북유럽 스타일은 현대적이면서도 시간을 초월한 매력을 지닙니다. 간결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은 라이프 스타일에 중점을 둔 접근 방식을 반영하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북유럽 인테리어 디자인의 역사는 이십 세기 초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시기에 스칸디나비아 디자이너들은 간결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을 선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복잡하고 화려한 장식보다는 심플함과 기능성에 중점을 두었으며 이는 당시 유럽 전역에서 유행하던 아르누보와 아르데코 스타일과는 뚜렷이 구분되는 특징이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 철학의 기반이 되는 것은 스칸디나비아의 자연 환경과 생활 방식입니다. 까다로운 기후 조건과 자연 자원의 제한은 실용성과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는 디자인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소재의 사용과 간단한 형태로 표현됩니다. 이십 세기 중반, 북유럽 디자인은 국제적인 인지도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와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이라는 용어가 널리 사용되며 이 지역 특유의 심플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시기의 디자이너들은 기능성과 함께 아름다움을 추구했으며 이는 오늘날까지 계속되는 디자인 경향을 형성했습니다. 오늘날 북유럽 스타일은 현대적이고 시간을 초월한 디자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스타일은 전 세계 수많은 집과 사무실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단순함과 기능성이라는 기본 원칙을 유지하면서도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북유럽 인테리어 디자인의 핵심은 세 가지 주요 원칙에 담겨 있습니다.
단순함, 기능성, 그리고 자연스러움, 이 세 가지 원칙은 이 디자인 스타일을 정의하며 그 매력의 핵심입니다. 첫째, 단순함은 북유럽 디자인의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라인, 최소한의 장식, 그리고 불필요한 세부 사항의 제거는 공간을 깔끔하고 편안하게 만듭니다. 이는 복잡함을 줄이고 공간의 기능과 아름다움을 강조합니다. 둘째, 기능성은 북유럽 디자인에서 또 다른 중요한 요소입니다. 모든 디자인 요소는 실용적이어야 하며 사용자의 일상생활을 간소화하고 향상시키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가구는 편안하고 실용적이며 공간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 셋째, 자연스러움은 북유럽 디자인에 있어 필수적입니다. 자연 소재의 사용, 자연 색상의 팔레트, 그리고 실내 식물의 도입은 실내와 자연의 연결을 강화합니다. 이는 공간의 따뜻함과 생명력을 불어넣으며 스칸디나비아 지역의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반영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은 북유럽 디자인의 기본을 이루며 이를 통해 심플하면서도 기능적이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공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북유럽 인테리어 스타일링의 핵심은 공간을 심플하고 기능적이며 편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첫째, 색상 선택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북유럽 디자인은 주로 중성적인 색상 팔레트를 사용합니다. 밝은 화이트, 소프트 그레이, 그리고 베이지와 같은 색상들은 공간을 밝고 넓어 보이게 만듭니다. 이러한 색상들은 햇빛을 잘 반사시켜 어두운 겨울 동안에도 공간을 밝게 유지합니다. 둘째, 가구 선택에 있어서는 심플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북유럽 디자인 가구는 일반적으로 깨끗한 라인과 미니멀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안함과 기능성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하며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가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자연 소재를 사용하세요. 목재, 양털, 리넨, 그리고 돌과 같은 자연 소재들은 따뜻함과 텍스처를 더해줍니다. 이러한 소재들은 공간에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며 편안하고 친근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넷째, 실내 식물을 추가하세요. 실내 식물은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으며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제공합니다. 또한 공기를 정화하는 기능도 있어 건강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스타일링 팁을 통해 당신의 공간을 심플하고 기능적이며 편안한 북유럽 스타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각각의 요소는 북유럽 디자인의 핵심 원칙을 반영하며 당신의 개인적인 스타일과 결합하여 독특하고 매력적인 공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북유럽 스타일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형태로 진화해왔습니다. 이 스타일은 현대적이고 유연하며 다른 인테리어 스타일과도 잘 어울립니다. 첫째, 북유럽 스타일은 미니멀리즘과 잘 어울립니다. 둘 다 심플함과 기능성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 두 스타일을 결합하면 깔끔하고 통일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미니멀한 가구와 소품을 사용하여 북유럽 스타일의 공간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산업 디자인과의 조합도 인기가 있습니다. 거친 산업적 요소와 부드러운 북유럽 스타일의 조화는 대조적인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금속, 유리, 콘크리트와 같은 소재를 사용하여 현대적이고 도시적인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셋째, 현대적인 기술과의 통합도 중요합니다. 스마트 홈 기술과 친환경적인 설계는 북유럽 디자인의 지속 가능성과 기능성을 강화합니다. 에너지 효율적인 조명, 스마트 가전제품, 그리고 지속 가능한 소재의 사용은 현대적인 생활 방식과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취향과 스타일을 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북유럽 스타일은 유연하며 개인적인 터치를 추가하여 독특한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술 작품, 가족 사진, 그리고 개인적인 소장품을 사용하여 공간의 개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북유럽 스타일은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와 적용을 통해 시대를 초월한 디자인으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